여러분 안녕. 요즘에 너무 집에 있었더니 지루하시죠, 여러분? 저도 너무 요즘은 집순이다 보니까 좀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짠! 여러분, 여기가 어딘지 아시죠? 저를 이쁘게 만들어주는 곳이에요. <laughs> 해피 뿜뿜, 비타민 뿜뿜. <laughs> 그럼 하루 종일 재밌게 지내보아요. 제가 셀프 메이크업은 좀 잘하잖아요. <laughs> 근데 헤어하는 거를 한 번도 보여드린 적 없어서 헤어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어요. 사실 제가 머리 스타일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정말 쉬운 방법으로 제가 헤어 스타일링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휴대용 파우치. 여행 갈 때 혹은 혼자 차에서 막 돌아다닐 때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파우치, 헤어 파우치입니다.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. 짠! 사이즈가 3개, 이 정도 굵기가 있습니다. 이게 제일 큰 게 40mm, 중간 사이즈가 36mm, 그리고 32mm예요. 본자랑 열판이랑 이렇게 따로따로 돼 있어서 쉽게 낄 수 있는, 딱 이렇게 됐어요. 너무 간단하죠. 여러분들 이제 해외에 나가시거나 여행 가실 때 뭐 돼지코라고 하죠? 그 돼지코를 사용해서 전압을 바꿔야 되는데, 이거는 전압 호환이 가능한, 그래서 어딜 가든 다 쓸 수 있습니다. 열판이 굉장히 길죠. 저 같은 긴 머리를 한 번에 말을 수 있습니다. 해볼게요. 이렇게 열판이 길어가지고 사실 5초가 아까운 아침에 저 같은 머리 긴 사람이나 머리숱 많은 사람들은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한꺼번에 빨리빨리 할 수 있는? 오! 오! 이거 봐. 너무 예쁘게 됐다. 이게 써보니까 머리에 뜯김이 없더라고요. 또 열판에 이렇게 오일이 함유돼가지고 부드럽게 말리는? 샤라란.
오. 아니 근데 휴대용은 사실 이렇게 좀 너무 사이즈가 조그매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는 못 마는데 이거는 이렇게 많이 말려요. 짠! 오! 예쁘다. 오! 좀 자라줘서. 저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막 이렇게 뽀글뽀글 하면 좀 촌스럽고 <laughs> 그랬는데 정말 스타일리시하게. 짠! Wow! Oh, so beautiful. <laughs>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너무, 너무 좋아요. 메이크업 마무리하고 외출을 하겠습니다. 원장님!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오랜만에. <laughs> 아, 너무 짧게 인사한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셀프로 하긴 했지만 또 이렇게 헤어 스타일리스트 분이 해주니까 다르긴 다르다. <laughs> 이 헤어 아이언이 되게 좋은 게 사실 켜놓고 까먹을 수 있잖아요. 30분 동안 사용 안 하고 놔두면 자동으로 꺼지더라고요. 그쵸? 아니, 켜놓고 까먹은 적 있죠?
네, 하고 손 뒤고 불날 위험도 있고.
그러니까 안전하게 좀 많은 것들을 고려해서 만드시는 것 같아요. 됐다. 짠! 외출 준비 완료. 여러분, 우리 이제 나가볼까요?